다리 떨고, 다리 떨고, 다리 떨고, 이사님, 이사님, 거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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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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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고. <laughs> 아이고, 잘했네. 어? 도리도리, 아이고, 끝내주네. 도리도리면 완전히 그냥 안 미친 사람 하는 거야. <laughs> 자, 마지막에 우리 모두 시작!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한꺼번에, 우리 모두 다 같이 한꺼번에. <laughs> 일 초, 이 초, 삼 초, 사 초, 오 초, 육 초, 칠 초, 팔 초, 구 초, 십 초. 십 초만 웃어도 땀이 날 거예요. 선생님 왜 입을 지금도 다물고 있어? 자, 입 다물고 있으면 위에서 상상력이 생겨요. 저것들 뭐 하는 것이야. 나도 지금 집에서 웃을 일이 없어서 그냥 안 웃고 있는데 여기 오니까 지들만 웃어? 그러면서 화를 낸다고요. 그냥 한꺼번에 묻어가는 거예요. 서른세 배 효과가 있어요. 함께 웃으면. 서른세 배 효과. 그게 바로 내 몸을 호르몬을 바꿔주는 거예요. 세포를 바꾸고 상상력을 바꾼다. 아셨죠? 그래서 우리가 즐거운 마음으로 한다. 자, 처음부터 다시 기억력 살려서 박수, 굴, 발 굴르고 웃고, 차례대로 박수 한꺼번에. 네, 자, 시작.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팍팍, 손뼉을 짝짝, 소리가 적어요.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짝짝, 우리 모두 다 같이, 우리 모두 다 같이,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발 굴러, 우리 모두 다 같이 발 굴러, 우리 모두 다 같이 웃어요. 우리 모두 다 같이 웃어요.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웃어요. 우리 모두 다 같이 웃어요. 우리 모두 다 같이 차례로 하하. 우리 모두 다 같이 차례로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차례로 우리 모두 다 같이 차례로 우리 모두 다 같이 한꺼번에 일 초, 이 초, 삼 초, 사 초, 오 초, 육 초, 칠 초, 팔 초, 구 초, 십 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우리 모두 다 같이 차례로 일 초, 이 초 한꺼번에. 자, 우리 다시 한번 우리 모두 다 같이 한꺼번에 일 초, 이 초, 삼 초, 사 초, 오 초, 육 초, 칠 초, 팔 초, 구 초, 십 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역시 안성에 욕심이 많아.